여러분들이 진짜 힘을 합해서 이런 어떠한 공동생활 가정들을 올해 정말 세금 무서워하시지 말고 급여 제대로 올리셔야 돼요. 가족이 해도. 간호조무사가 가족이어도 올리셔야 되고요. 그래야만이 내년에 수가도 반영이 됩니다. 복지부나 그런 데서는 다 이미, 이미 다 올라 이게 인상이 돼야 된다는 거 알지만은 그게 안 되고 있는 게 여러분들 자료 때문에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공동생활 가정들이 또 뭐냐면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또 이분들은 또 하더라고요. 근데 어, 어제 복지부에서요. 공동생활 가정들 조리원 혜택 본 거 아시죠? 이제 내년에 그거 고려하겠다고 그럽니다. 조리원을 요양보호사들이나 직원들이 함께 공동생활 가정에 우리가 삼십 인 미만 시설들을 조금 그거를 수가가 안 맞으니까 해달라고 했는데 복지부에서 안 들어주고 그 공동생활 가정만 들어줬어요. 그랬는데 그게 그, 이, 그 부분이 공동생활 가정에 대한 부분을 어제 복지부에서 조리원 부분을 그걸 왜 공동생활 가정을 해줘야 되냐고 어제 다시 재검토를 한답니다. 그래서 조리원에 대한 부분을 거기 넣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네. 이게 뭐냐면 우리가 뭉쳐야만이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내년에 이런 것들을 막아야 되고요. 또 한 가지 내년에는 우리 시설들 평가 있습니다. 재가기관들 평가는 이제 발표가 되겠지만 그 시설들 평가가 있는데 내년 평가는 좀 앞당겨서 할, 한, 할 계획입니다. 그 한 유월 정도부터 시작을 조금 해서 좀 빨리 좀 끝내는 방향으로 해보자 하는 게 이제 그 아닌데요. 그 평가에 대한 부분을 지금 현재 협회가 공동생활 가정들 십 인 미만, 삼십 인 미만, 삼십 인 이상 이렇게 규모별로 했지 않습니까? 그거 할 때 얼마나 협회가 정말 투쟁하다시피 해서 그 역할을 했어요. 근데 법인, 아니, 큰 시설들, 좀 삼십 인 이상 시설들의 그, 이, 그 평점하고 공동생활 가정이나 삼십 인 미만이 말도 안 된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팔십 점대가 공동생활 가정의 우수기관이에요. 구십 점대가, 아, 저기, 예, 구십, 삼십 인 미만이에요. 구십 점 이상, 구십칠 점이어도요, 우수기관 삼십 인 이상은 못 돼요. 저 같은 경우도 구십칠 점 정도인데요, 우수기관 아닙니다. 그 정도로 삼십 인 이상 시설은 높아요. 그런데 정말 제가 그거를 우리, 우리 개인들은 다 그 소규모들이 거의 많기 때문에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얼마나 정말 힘들게 했습니다. 그 공동생활 가정들도 어, 보호를 하고 우리 삼십 인 미만도 그래서 다행히 우수기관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내년에 이거 재검토를 한다고 어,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공생 잘났다고 나가고 있고 이러는데 무슨 목소리가 힘이 되겠어요. 이게 그런 것들 때문에 공단에서 그게 암시적으로 다 하는 일들 아닙니까? 이게 하나 되지 못한 결과를 낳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말 직시해야 되겠고요. 또 그 복지부 그 고위층은 단체가 하나 되게 하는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 사, 오고 저기 예, 이상이라면 사무관급 공무원들이에요. 그분들을 사무관급 이상 공무원들을 복지부 관계 공무원들을 다 설명을 해놓, 이제 모아놓고 어, 그 교육을 시키는 자리에서 단체가 크게 되는 거 막으라는 겁니다. 그게 자료에 있어요. 제가 입수한 자료에 이런 자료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국회에서 그 대집회 유례 없는 그런 정말 협회의 이상을 보여주고 해서 이런 힘이 세력화되는 거를 분산시키도록 계속 이렇게 유도하는 것에 회원들이 이게 휘말리고 있다 하는 것을 알고요. 뭉쳐야 산다는 걸 꼭 잊지 마십시오. 그럼 잠깐만 충분히 제가 여기 오늘 설명할 수 있는 자료는 전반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부분은 자료를 통해서 간단히 제가 한 오 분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페이지. 이게 생각보다 저기 은근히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요.
에,
예, 페이지상으로 예,
에, 그러면 예, 전반적인 것은 제가 먼저 그 수급자 요양보호사 수급자의 해설을 먼저 해드릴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나오네. 중간중간에 저기 파일이 깨지기 때문에요.
예, 예.
현실화가 이게 지금 목, 목차 다음입니다.
네, 지금 여기 자료가 제대로 자료가 참 예쁜 자료인데요. 얘가 어떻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수가에 대한 부분을 어, 이천팔 년도에 수가가 시작이 돼서 저기 이 시, 장기 요양 제도가 시행이 돼서 이천구 년도에 일 점 일 퍼센트 인상이 됐고요. 이천십 년도에는 일 점 오육 퍼센트 인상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아, 물가, 이 안에 있는 자료가. 어, 이천십일 년에는 동결됐고요.
예.
이천십이 년이 이 점 오 퍼센트, 이천십삼 년이 시설은 평균 사 점 삼 퍼센트가 인상이 되고요. 재가가 평균 오 점 육 퍼센트지만 재가도 얼마나 정말 한심하냐면 한도액은 안 올려놓고 이 시간별만 딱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국민들은 몰라요. 다 이 장기요양이 다 오른 줄 알아, 알아요. 그래서 참 이런 정말 이런 나쁜 정말 제가 굉장히 나쁜 짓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아, 그, 그리고 이 또, 어, 이 요양보호사들의 수가에 대한 올해가 가장 문제가 사회복지사들, 간호사들, 우리 다른 타 종사자들에 대한, 어, 예, 수가가 지금 인상이, 어, 할 수가 없는 입장인데요. 그렇다 해서 우리 시설들이 안 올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큰 부담입니다. 음. 또 수가가 이러다 보니까 시설 개선도 투자가 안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르신들 서비스가 우리가 수준이 저하된다 하는 것입니다. 음. 계속 넘기시죠.
예.
네. 예, 또 넘겨주세요.
예, 예.
아, 읽는 게.
아,
아, 두 번째로 다루는 부분은요. 네. 두 번째로 저희 협회에서 다루는 부분은 어, 정부 지원상의 차별법입니다. 여기에 두 지부장님들 오셨는데요. 동부 지부장님하고 서부 지부장님 계십니다. 우리는 협회가 네 개 지부가 있습니다. 이거 빨리 그 지부장님들이 회의하셔서 경기도에 있는 회원들 그 경기도에 가서 집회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경기도는 우리 김포시를 내가 이번에 분석을 했는데요. 두 개 법인을 지원하는 게 일억 삼천칠백을 한답니다. 도비가 사천만 원이에요. 시비가 구천칠백만 원이에요. 이게 뭐냐면 종사자 처우입니다. 그러면 종사자 처우가 그게 국고에서 나오고 이번에 요양비로 또 나오지 않습니까? 어제 제가 복지부 가서 이중 지급에 대해서 문제점을 했는데 회장이 그거 다 없앤대요. 그러는데 이거 빨리 근데 없앤다고 약속을 그렇게 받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우리 그 개인 시설들이 빨리 이거는 도청에 가서 데모해야 될 사항이에요. 그래서 동부지부장이 그거 볼 시간이 없어요. 어, 그 부분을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은요, 개인과 법인은 종사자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경기도에 가서 필히 어, 데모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문제점으로는 어, 형평성 저해하고 결국에는 요양기관 균형의 발전에 저해가 되는 행태다 하는 것이고요. 건의사항으로는 국고지, 국고나 지방비 지원을 하는데 저희 협회에서는 그 돈을 없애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그, 한 예로 김포시 같은 경우도 도비가 안 내려온다 할지라도 시비가 구천칠백만 원이면요. 우리 그 재가까지 합해서 이 시설들이 팔십삼 개가 있어요. 하면 재가들은 그, 이, 뭐니까, 그, 이, 이런 저기 공과금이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하면 시설들은 조금 더 지원하고 이렇게 해서 지원할 수 있는 어, 부분들을 각 지자체에서 그 예산으로 그렇게 돌려서 모두가 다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지 그거 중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산은 우리가 받아서 전부가 다 나눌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가야 되게 가자 하는 것이 저희들입니다. 또 세 번째로 다루고 있는 부분은 요양보호사 수급난 해소입니다. 요양보호사 수급난 해소를 다루는데요. 그 요양보호사가 지금